2편 시작하도록 할게요. 2편에서는 요 가방 몸통 부분 무늬를 뜰 텐데요. 보시면 이제 진주를 넣으실 분들은 여기서 이렇게 실을 조금 여유를 두고 잘라주신 다음 바닥을 놔두고 중간쯤에 이렇게 바늘 접으셔서 이렇게 빼주시고 여기 요걸 좀 넉넉하게 걸어 놓으세요. 그래야 안 빠지기 때문에. 그리고 요거 끼우실 때 요 끝에 손 안 다치게 조심하세요. 천천히 천천히 끼우시면 돼요. 원하시는 개수만큼 넣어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바닥을 원하시는 사이즈만큼 뜨신 다음에 이렇게 진주를 끼워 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몸통 한 중간 부분부터 진주를 넣고 싶다 하시면 중간 부분까지 떠주신 다음에 아마 그 부분까지 뜨시면은 실을 새로 바꿔줘야 될 거예요. 그 바꿔줄 타이밍에 딱 맞춰서 그 새 실에다가 이렇게 진주를 이런 식으로 끼워 주신 다음에 이어서 쭉쭉쭉 떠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끼워주세요. 그러면 몸통 부분 이어 뜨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바로 무늬 뜨실 분들은 그 자리에서 바로 시작하시면 되고요. 저는 여기 끝난 부분에서부터 시작을 할게요. 사슬 2개 떠주시고 뜨실 때 요거 뒤에 꼬리실 같이 잡고 떠주세요. 실을 감아서 그 자리에 바늘을 넣어서 실을 다시 빼오고 쭉 당겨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네 번 왔다 갔다 하셨으면 실을 쭉 빼서 마지막에 여기를 요렇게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한 번에 쭉 통과해 주신 다음 사슬 하나 해주시고 다시 실을 감아서 그 자리에 바늘을 넣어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해주신 다음 또 한 번에 쭉 빼주신 다음 이 부분은 이렇게 남겨주시고 또 마지막에 한 번에 쭉 하면 이렇게 모양이 나오고요. 이 상태에서 이제 진주를 넣어 볼 건데요. 보시면 우리 여기가 요 뜬 자리예요. 퍼프를 뜬 자리고 옆에 보시면 살짝 들려있는 요 부분도 코인데 요 퍼프 때문에 살짝 올라가서 그렇거든요. 그래서 이걸 한 코 건너뛰고 그 다음 자리에 실을 이렇게 빼셔서 진주를 가져오세요. 진주를 가져오셔서 그냥 바로 한길긴뜨기 이렇게 뜨듯이 이렇게 떠버리시면 어떻게 되냐면 진주가 뒤로 뒤로 가버리죠. 그래서 어떻게 뜨냐 하면 실을 감아서 한 코 건너뛰고 빠시기 전에 이렇게 진주를 끝까지 가져오신 다음 실을 이렇게 빼주세요. 빼주신 다음에 어떻게 하냐면 진주가 뒤로 가 있죠. 이걸 손으로 앞으로 살짝 이렇게 밀어주세요. 밀어주신 다음 실을 감아서 이렇게 해주시면 되세요. 뒤에 실 삐져나온 거 좀 정리할게요. 같이 해주시고 다시 실을 감아서 한 코 건너서 퍼프 또 만들어주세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이렇게 빼주시고 한 번 더 빼주시고 사슬 하나 더, 다시 실 감아서 예쁜 하트 모양이 되도록 이렇게 떠주시고 다시 이렇게 된 상태에서 한 번만 이렇게 빼주세요. 해주시고 다시 여기 한 코 건너서 찔러 넣어주신 다음 이렇게 넣으신 상태에서 진주를 쭉 당겨 오세요. 당겨 오시고 이렇게 실을 걸어서 이렇게 이렇게 떠주시면 되세요. 그러면 이렇게 진주가 예쁘게 앞으로 나와요. 이런 식으로 무늬를 쭉 반복해서 떠주시면 되거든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한 코 건너서 퍼프 해주신 다음 쭉 끝까지 빼지 마시고 이렇게 남겨놓으신 상태에서 빼주시고 사슬 하나, 퍼프와 퍼프 사이에는 사슬 하나, 그 외에는 사슬이 따로 들어가지 않아요. 다시 퍼프, 이렇게 빼주시고 하나 또 빼주시고 그리고 한 코 건너서 찔러주시고 진주 가져와서 쭉쭉쭉 당겨주시고 살짝 앞으로 밀어주시고 두 가닥, 두 가닥 이렇게 떠주시면 되세요. 그러면 저는 한 바퀴 돌려서 떠올게요. 마지막에는 요 한길긴뜨기 한 코로 뜨시고 마무리 해주시면 되세요. 어떻게 마무리 할 거냐면 우리 여기 사이에 바늘을 넣어서 이렇게 빼뜨기 해주세요. 이렇게. 근데 진주 넣으실 때 보시면 저는 요거를 지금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렇게 교차로 넣었잖아요. 보시면 한 줄에 하나는 한길긴뜨기 할 때 진주를 넣고 하나는 안 넣고, 넣고 안 넣고, 넣고 안 넣고를 쭉 끝까지 반복한 다음에 그 다음에는 밑에 거랑 반대 방향으로 위로 진주를 넣어줬어요. 안 넣은 곳에는 넣어주고 넣은 거에는 안 넣어주고 이런 식으로 교차해서 넣어주는 게 포인트로 넣어주면 예쁘더라고요. 너무 한 번에 쭉 다 넣으니까 오히려 너무 넘치니까 예쁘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참고하셔서 뜨시라고 알려드려요. 그래서 보시면 여기서 이렇게 빼뜨기 했잖아요. 여기서 사슬 2개 떠주시고 실을 감아서 마찬가지로 여기에 퍼프를 사이 공간에 넣어서 퍼프를 떠주세요. 셋, 넷 이렇게 빼주시고 퍼프와 퍼프 사이에는 사슬 하나 넣어주시고 다시 또 퍼프. 원래 뭐든 첫 단이 제일 힘들어요. 자리 잡고 위치 맞추고 하는 게 이제 그 다음 달부터는 좀 수월해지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떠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여기 진주 넣었던 여기 머리코 여기에 한길긴뜨기 하나. 그래서 보시면 여기 사이 퍼프 사이에 퍼프를 넣어주시고, 그리고 여기 한길긴뜨기 떴던 여기 머리코 여기 부분에 위쪽에 여기에 한길긴뜨기 하나, 퍼프 하나, 한길긴뜨기 하나를 또 계속 반복해서 떠주시면 되세요. 진주 장식은 본인이 이제 원하시는 스타일대로 그렇게 짜맞춰서 넣어주시면 되세요. 한 줄은 넣고 한 줄은 안 넣고, 한 줄은 넣고 한 줄은 안 넣고 이런 식으로 넣으셔도 되고, 자유롭게 원하시는 디자인대로 넣어주시면 되세요. 퍼프 떠주시고 퍼프와 퍼프 사이에는 사슬 하나, 이런 식으로 쭉 끝까지 반복해서 원하시는 높이만큼 떠주시면 되는데, 요거 큰 사이즈는 요 무늬를 총 17단을 떠줬고요. 그래서 사이즈마다 높이가 다 다르니깐요. 보시고 아, 이 정도면 딱 됐다 하는 정도로 맞춰서 떠주시면 되세요. 그러면 저는 요거 끝까지 떠서 손잡이 다는 거 방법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옆에 무늬 뜨기 다 뜬 상태고요. 이제 마무리 여기 사이 공간에 바늘 넣어서 빼뜨기 해주시고요. 빼뜨기 해주신 다음 사슬 하나 해주시고 여기 사이 공간에 짧은뜨기 3코를 떠주세요. 3코 떠주시고 여기 우리 한길긴뜨기 뜬 요 자리 코에 짧은뜨기 하나, 그 다음 여기 사이 공간에 짧은뜨기 3코, 그 다음 여기 한길긴뜨기엔 짧은뜨기 한 코. 그래서 보시면 우리 여기 퍼프 하트 모양으로 뜬 요 사이 공간에는 짧은뜨기 3개, 그리고 우리 여기 한길긴뜨기 뜬 여기 코에는 짧은뜨기 한 코, 그런 식으로 쭉 끝까지 반복해서 떠주시면 처음 여기 바닥을 뜨셨던 그 코수 개수만큼 딱 떠져요. 그래서 계속해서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짧은뜨기 하나까지 떠주시고 처음 짧은뜨기 떴던 코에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는 짧은뜨기 코마다 한 코씩 한번 한 바퀴를 떠주도록 할게요. 코마다 짧은뜨기 한 코씩. 끝까지 떴고요. 처음 짧은뜨기 코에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 해주시고, 이번 단에서는 이제 가방 끈 만들 부분을 만들어 줄 텐데요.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 총 코수에 뜨신 코수에 나누기 4를 하셔서 예를 들면 총 120코를 이 바닥을 뜨셨다 하면 30코씩 나눠서 떠줄 거예요. 근데 저는 지금 60코로 돼 있기 때문에 15코씩 나눠서 떠보도록 할게요. 먼저 처음에는 그냥 15코 쭉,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15코를 떠줬고요. 그 다음 15코는 그냥 띄워줄 거고 끈을 만들어서 사슬을 떠서 이렇게 띄워줄 거예요. 저는 사슬 30개로 하겠습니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가방 손잡이 부분 뜨실 때 이렇게 떠보시고 손으로 잡는 이제 손가방을 뜨실 거면 보시고, 아, 이 정도면 딱 적당한 넓이가 되겠다 하시면 하실 때까지 사슬을 떠서 요 손잡이 부분을 만들어 주시면 되세요. 저는 여기서 15코를 띄울게요. 16번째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다, 16번째 여기에서 시작. 다시 짧은뜨기 한 코씩 15개 떠줬고 다시 저는 30개를 할게요. 30개 떠줬고 처음 짧은뜨기 여기 떴던 머리코에 빼뜨기 해주세요. 해주시면 이렇게 가방끈 부분이 됐고요. 이 다음부터는 짧은뜨기를 쭉 떠줄 거예요. 처음 여기 짧은뜨기 15코를 떠주시고 그리고 여기 사슬, 요 사슬 뜨신 부분에서는 여기 사슬마다 여기 사슬마다 짧은뜨기 한 코씩 떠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보시면 여기 짧은뜨기 하나씩 쭉 이렇게 쭉 뺑 돌아서 여기 요 사슬 끝까지 한 짧은뜨기 떠주시고 여기 빼뜨기까지 해주시면 되는데 요 사슬 끝까지 짧은뜨기 떠서 가지고 올게요. 이렇게 끝까지 떠왔고요. 처음 짧은뜨기 떴던 코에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 해주시면 이렇게 가방이 손잡이가 완성이고요. 그리고 저는 이 손잡이 부분을 좀 더 두껍게 만들기 위해서 두 단을 더 떠주도록 할게요. 그러면 전 두 단을 더 떠서 코마다 짧은뜨기 한 코씩 해서 두 단을 떠주시면 되세요. 떠서 가지고 올게요. 이렇게 끈 두 단을 더 떠왔고요. 처음 짧은뜨기 떴던 코에 바늘 넣어서 빼뜨기 해주시고 한 번 더 쭉 빼주신 다음 가위로 잘라주시고 또 바늘에 끼워서 실을 감춰주도록 할게요. 실을 여기저기 끼우셔서 실을 감춰주시면 되세요. 제가 실을 좀 짧게 잘라서 실이 중간에 끊어져서 정리하시고 잘라주시면 되세요. 그러면 이렇게 가방이 완성이 됩니다. 저는 샘플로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작게 떠줬는데요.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원하시는 사이즈에 맞춰 떠주신 다음 이렇게 똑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떠주시면 되세요. 저는 사이즈가 작을 뿐이지 뜨는 방법은 동일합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리고요. 궁금한 점이나 더 설명이 필요한 부분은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 남겨놓도록 할게요. 다음에 또 만날게요.